슈. 일단 걷는 거는 화살표로 걷고. 여기 막혀있네? 잠깐만. 그럼 절로 가야 된다는 얘긴데? 뭐야. 이쪽에도 길이 있잖아. 어이씨, 깜짝이야. 여기서 어떻게 가요? 여기 막혔는데? 여기는 벽타기를 못하겠어요. 아, 저 입구를 깨는 건가? 공격으로? 아! 이거 숫자 차는 거 이거 뭐예요? 이거 돈이에요? 이거 나비 먹으면 안 먹어지네? 아, 이게 풀을 때리면 요렇게 되는구나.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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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적을 공격하여 영혼을 모으십시오. 충분한 영혼이 모이면 A를 길게 누르기. 길게 누르기. A. 무앙. 오이. 오이. 우와! 아! 저리가. 헉, 에? 뭐야 이거? 아, 얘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으아! 뭐야? 파랑색이 뭔가 뚝뚝 떨어지는데 내 목숨에서? 오이. 어. 안녕하세요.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으아! 오, 아! 아, 파랑색이 쉴드구나. 아, 호이. 아! 미친, 이거 대가리 진짜 쪼개진다고! 잠깐만! 아니, 뭔 이런 자비 없는 게임이 있어. 잠깐만, 이거 깰 수 있겠다. 오이! 네. 어떻게 들어감? 꼬시면 되나? 오이! 진짜로 꼬셔서 들어왔어. 이 앞은 낭떠러지야. 안 갈래. 아, 여기는 안 되는데. 아, 아, 아. 오! 흙의 마을.
에?
에? 지금 말하셨어요?
오, 지짜리.
휴식. 호이. 이렇게 하면 피가 차는구나. 아, 휴식이 세이브구나. 왜? 뭐야? 여기 지도 어떻게 보나요? 아! 아, 뭐야, 씨. 여기 맵 되게 예쁘다. 정원 같아요. 으아! 으아!
아! 야, 노래 소리 뭐야? 이 사람이 지도를 줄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네네, 네. 짤랑짤랑. 야, 이거 스듀 돈 차는, 야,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아이씨! 아! 어떻게 피해요, 이거! 아니! 아니. 잠깐만. 돈이 왜 빵원이 됐어? 죽은 자리에 돈을 다 떨군다고? 어라? 여기가 아닌 것 같아. 어? 이거 보여요? 여기? 애벌레? 갇혀서 시무룩해 하고 있는 저 애벌레? 오이. 아니, 하, 제가 엄청 시무룩해 하는데. 오이, 안녕. 에? 저것도 없애야 돼, 내가? 아, 아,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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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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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됐다, 됐다. 잡았어, 잡았어. 잠깐만! 아니! 오이! 야, 와봐. 와봐! 잠깐만! 에이. 됐다, 됐다. 아이고, 아이고, 흡수했어요. 아! 에! 아, 나 어떡해, 여기서. 가자. 오이, 아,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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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 아, 이, 이. 뒤져라. 좋았어. <gasps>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닌겐 승리! 오이! 아, 좋았다. 헐, 너무 귀여워. 안녕. 얘 말 못 꺼내요? 자고 있어서 그런가? 헉, 저기 왕꿀벌레 있다, 왕꿀벌레. <laughs> 아, 여기가 아닌데. 여기 뭐지? 여기 되게 광산같이 생겼네요. 오, 누가 콧노래 부르고 있어. 여기 있다. 무서운 가사를 부르고 있어요. 잠깐만. 엘리베이터가 있어? 가자. 오! 오, 뭐야 이건. 아, 피가 차는 거예요? 아, 그래. 얘를 잡다가 내가 죽었어. 오, 아니, 여긴 대체 어디야? 아, 쟤 엄청 세 보인다. 쟤 세 보인다. 도망가! 도망가! 헐, 뭔가를 작동시켰어. 헤이, 이렇게 가면 모르겠지? 아니, 안 돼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gasps> 와! 아, 안녕하세요. 일단 인사부터 할게요. 아! 아, 뭐야. 아! <laughs> 아, 점프해. 이렇게 또 뒤지겠군. 이렇게 또 뒤지겠군. 호잇! 호잇, 호잇, 호잇! 아! 대가리 깨져요! 오, 못 질렀어! 못 질렀어! 못 질렀어! 오! 정체가 돼지였잖아? 아! 죽음. 와, 썩났다. 와, 저렇게 때리면 내가 어떻게 해. 오씨. 아야! 아야! 대가리 터졌어. 아까처럼 요렇게 인기척을 못 느끼게 이렇게. 내용은 여기 있어. 내용은 여기 있어. 일로 와봐. 좋았어! 아야! 아니, 요렇게 조금만 닿아도 맞는다는 게 좀 사기 아니야? 아, 진짜 이거 충격파 어떻게 피해? 오, 이렇게! 아하. 아, 야, 야, 뚝배기 깨졌어. 여기서 충전하고, 잠깐만! 오, free deal time. 오이, 무서워. 아, 잠깐만. 충전. 좋아. 아! 아, 패턴을 알겠다. 아씨, 이걸 못 피하네? 아, 뚝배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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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죽어! 모찌모찌한 얼굴. 아! 좋았어. 영혼은 회수했고. 오이! 오이! 안 돼요! 뚝배기 개 아픔. 오, 좋아. 다운. 우왕. 그럼 이제 얘가 열받아서 저거를 막 쓰겠지? 그럼 여기서 충전을 하고 개빡쳐서 저러겠지? 안 맞지, 안 맞아. 충전이다, 이거는. 좋았어. 아! 오이! 오, 다운, 다운, 다운. 보잉. 모찌를 파괴해주마. 아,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충전. 피하고. 이거 밑에 있어도 맞네? 빨리 이동해야 되는구나. 좋았어. 다운, 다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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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충전. 아! 오이. 와, 잠깐만! 나는 왜? 원래 이런 것인가? 오! 죽었다! 터져요! 야, 개징그러워, 진짜. 본체가 요만한 거였어? 도시의 문장. 이거 내가 들고 다니면 안 되나, 요거? 어, 잠깐만! 에? 벌레였음? 오, 저기 뭔가 보물상자 같은 게! <gasps> 우와, 조개도 있어! 오, 잠깐만. 깜짝이야. 오, 이건 뭐야? 테이프? 아, 여기 아까 그 지도 만드는 아저씨 있던 자리구나. 아, 옆으로 돌아왔어. 좋았어. 마을 왔어요. 와, 내가 승리해서 돌아왔어.
저장. 이제 나침반 살 돈이 되네요. 이거를 일단 먼저 사야겠다. 구입함. 아, 할만한 것 같아. 아, 새로운 지역을 지도에 기록하려면 기펜을 사야 되는구나. 그러면 기펜을 한번 사볼까? 저 보석 팔아다가 돈 못 벌어요? 이거? 아, 그거는 또 안 된다고요?
Papanada.
펜을 사고 구입함. 의자에 앉아서 지도를, 오! 갱신됨. 나 엄청 많이 가봤네요? 아니, 이 게임 예쁘긴 한데 왜 이렇게 어렵냐. 아! 에? 좋았어. 아닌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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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구해줄게. 아, 얘 너무 좋아하는 거 봐. X다. 고마워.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이거를 살게요. 오, 이렇게 쉬는 데가 있구나. 저장 포인트가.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좀 극혐이야. 근데 그래픽이 예뻐. 근데 좀 극혐이야. 근데 그래픽이 너무 귀여워. 우와! 얘 내가 구해준 개예요? 설마? 오! 할아버지가 용돈 주셨어. 고맙습니다. 보스가 이게 한두 명이 아닐 거야. 그쵸? 진행도 몇 프로예요? 몇 프로? 10%?
환불해라 애송이.
예상한 것과 다릅니다. 환불을 요청하고 싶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내 피지컬, 내 손가락은 여기 목록이 없어. 이것이다, 이거다. 손가락이 문제였어요.